오늘의 계절, 가을의 모습을 소개해요. 더운 여름이 가고 알록달록한 가을이 오고 있어요. 오늘 하루 주변의 풍경을 자세히 살펴보고 가을을 소개하는 사진 촬영을 해봅시다. 먼저 우리 주변의 풍경을 잘 살펴보아요. 가을의 시작을 발견하셨나요? 단풍이 들어가는 나무, 가을비가 내리는 모습, 높고 푸른 하늘과 아름다운 노을, 길어진 옷차림 등 여러 가지 모습을 촬영할 수 있어요. 사진 찍을 풍경을 정했다면 구체적인 촬영 계획을 세워요. 첫째, 촬영할 대상의 어떤 부분에서 가을을 찾을 수 있는지 생각해보아요. 둘째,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화면의 어느 위치에 담을 것인지 정해요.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화면 중앙에 둘 수도 있고 한쪽으로 치우쳐 촬영할 수도 있어요. 셋째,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잘 드러나게 사진을 촬영해요. 넷째, 친구들에게 사진을 소개해보아요. 사진에서 엿볼 수 있는 가을의 모습, 사진을 촬영한 소감을 이야기해요. 스토리보드에 따라 촬영한 오늘의 계절, 가을 모습을 소개한 사진을 살펴볼까요? 나뭇잎에서 가을을 발견할 수 있어요. 노랗게 단풍이 들어가는 나뭇잎이 잘 보이도록 중앙에 두고 푸른 가을 하늘이 함께 보일 수 있도록 촬영했어요. 나무는 추운 겨울에 영양분이 몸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나뭇잎을 떨어뜨릴 준비를 해요. 그래서 나무는 가을마다 알록달록 단풍 옷을 입게 되지요. 단풍이 들어가는 나무를 보니 알록달록 아름다운 가을의 모습을 빨리 보고 싶은 기대감이 들었어요. 시원한 날씨에 단풍이 예쁘게 든 거리를 가족과 함께 산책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가을을 준비하는 나무를 보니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예시처럼 계획을 미리 세워 촬영을 한다면 좋겠지만 만약 지나가는 풍경을 급히 사진으로 담고 싶다면 이렇게 영상을 찍은 후 한 장면을 캡처해서 사진으로 보관해 보아도 좋아요. 그럼 여러분도 오늘 하루 아름다운 가을의 풍경을 찍어보아요. 안녕!